지금 제 후배가 바르셀로나에 있는데 어제 핸드폰을 소매치기 당했대요. 카페에 있다가. 그래서 이제 굉장히 지금 낙심해서 있는데 그 친구 말로는 지금 바르셀로나 치안 상황이 굉장히 안 좋다고 합니다. 얼마나 안 좋은지 한번 물어볼게요. 잠시만요.
이미 슬픔과 분노의 단계를 지나서 체념의 단계에 온 것 같아요. 내일, 오늘은 지금 현재 시간으로 여기 현지 시간으로 일요일 오후 3시거든요.
아.
그래서 내일 각 그 애플 매장이 문을 열면 다시 한번 마음을 다잡고 구매를 시도해 보려고 해요.
음. 어제 이제 어쩌다가 털렸는지 한번 설명을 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점심때쯤 스타벅스였어요.
음.
그 람블라스 거리라고 이제 그 카탈루냐 광장에서 이제 쭉 이어지는 그 아주 멋진 거리, 그런 거리에 있는 스타벅스 바로 뒤에 시장이 있어요.
음음. 알아. 어, 어, 어. 음. 네. 어.
참 예쁜.
아, 거기 야시장 있고 거기죠.
예, 2층에서, 거기 2층에서 친구랑 커피 마시면서 그냥 한 두어 시간 정도 얘기를 하고 있었나?
어, 거기 빠야 맛있는데. 네. 음. 음.
그러다가 제가 폰을 테이블 위에 얹어놨나 봐요.
네.
가방은 맨 채로.
음.
우리가 앉았던 자리가 약간 구석진 자리라서 일부러 오지 않으면 좀
음.
거의 오지 않는 자리인데, 그 사람이 아랍계처럼 생겼는데 이제 옷도 그런 옷을 입고 있었어요.
음. 음.
약간 제가 이름을 잘 모르는데 약간 누리끼리한 옷이었는데 되게 손을 떨면서 마치 장애인처럼 얘기했어요.
아랍계 이런 옷을. 네. 음.
또 뒤를 돌아보니까 그 친구가 손을 떨면서 그 코팅된 종이를 들고 덜덜덜 떨면서 다가오고 있더라고요.
음.
예, 그 당시에는 그냥 아이씨 돈 누가 요구하네 그러면서 이제 손사래를 치면서 가라고 했는데 계속 다가오고 있었어요.
음. 음.
제 뒤에서 어깨 너머로, 예, 어깨 너머로.
뒤로.
근데 그 순간 내 폰이 어디 갔지 하면서 찾기 시작했는데 이미 늦었죠.
아.
그 친구가 이미 그 종이로 가리고 가져가 버린 뒤였어요.
그래서 테이블에 이제 종이를 얹어 놨나요?
예. 그 테이블을 종이를 얹진 않았는데 테이블까지 종이가 왔다는 거예요.
음. 음. 음.
앞에 앉은 친구가.
아. 네네.
그래서 알고는 있었죠.
네.
근데
수법을.
그 순간 그런 생각 자체를 못했던 거예요. 저도 어제 같은 경우는 장소가 스타벅스고, 네, 실내였고, 그 테라스도 아니고 그냥 실내였고, 그러다 보니까, 근데 제가 경솔했던 게 바르셀로나라는 걸 잊고 있었어요.
그쵸. 네. 어. 그러니까. 음.
제가 조금만 인지를 빨리 했다면 잡을 수 있었어요.
음, 음.
그러니까 내가 훔쳤다고 생각 안 하고 내가 어디 다른 데 뒀다 생각하고 계속 찾았어요.
아. 음.
가방을 계속 뒤졌어요.
아.
그리고 바로 경찰서로 뛰어갔어요.
프랑스의 개는 시계 훔쳐갔다고. 물론 그 친구도 여행자고요. 근데 그게 새벽 4시였대요.
네.
숙소에 들어가려고 하는데 그것도 문 바로 앞에서, 자기 숙소 아파트 문 바로 앞에서 열쇠를 열려고 하는 순간 4명 정도가 달려들어서 목을 조르고 가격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좀 상처도 나고 다쳤더라고요.
헐. 음. 네.
제가 줄을 서고 있을 때 커플이 있었는데 그 친구도 저처럼 이제 휴대폰을 도난당했는데 누가 자기 허벅지를 무릎으로 찍었대요.
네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폰이 떨어졌고 그 폰을 주워갔대요.
아이고.
이제 조금 심각한 거라면은 이제 커플이 있었는데 제가 국적은 모르겠어요.
네. 네네.
커플 둘이가 해변에서 놀고 있다가
네.
그냥 해변에서 그냥 대낮에 그냥 쉬고 있었겠죠.
음.
뭐 태닝하고 쉬고 있는데 사람들이 와서 칼을 들이밀더래요.
네네. 사람 많은 데인데 거기?
네, 대낮에. 예, 사람이 많은 상황에서, 예, 많은 상황에서 칼을 들이밀더래요.
해변가면 사람 많잖아요. Oh my god.
그래서 경찰서에 왔고요.
거기 뭐 다른 뭐 한국 사람도 있었어요, 혹시?
제가 봤을 때 한국분인데 정확히 모르겠어요.
네. 아, 동양인 거죠?
동양인인데 제가 봤을 때 한국인인 것 같았어요.
네. 여성분?
예, 여성분.
아이고.
근데 그 제출하자마자 팍 떠는 거예요.
음. 아이고, 어떡해.
예, 그게 얼마나 무서웠는가 이렇게 딱 느껴지는 거예요. 그 순간. 일을 딱 끝내고 이제 팍 떨던데 그 제출하고 나서 참 안타까운데 그 상황에서 뭐 제가 위로해, 뭐 아무 뭘 해도 위로해야 될 상황은 아니니까 그냥 예, 예, 더 위협이 될 수도 있고 하니까.
음. 네. 네. 그쵸. 괜히 또 말 걸면 음. 네네. 찾을 수는 있어요?
예.
그 경찰이 뭐 CCTV도 확인하고 했다면서.
찾을 수 있을 거란 생각에 기다렸죠. 3시간 조금 더 기다렸어요.
음, 음.
제가 물어봤어요. 잡을 수 있냐니까 못 잡는다는 거예요. 못 찾는다는 거예요.
아, 뭐,
그러니까 왜 못 찾냐니까 너무 많아서 못 찾는데요.
잡을, 어?
1,000명이 넘는데요. 예.
얼마가 넘는다고?
1,000명이 넘는데요. 그런 사람들이.
그런 날치기나 소매치기가 바르셀로나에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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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0명이 넘는데요.
1,000명이요?
예.
미쳤다.
그 1,000명이 넘는데, 너무 사람이 많아서 못 잡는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 말 자체가 결국은 경찰이 그들보다 약하다는 거죠.
어. 잡을 의지가 없는 거지, 얘네들. 그 사이에.
친구는 그런 수법에 대해서 몰랐고 저는 알고는 있었죠.
아, 알고 있었는데.
알고는. 근데 알고 있는 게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닌 것 같아요.
아,
예.
그럼 뭐가 중요할까요?
이제 진짜
방심하지 않는 거?
제 생각에 바르셀로나 안 가는 것 같아요.
<laughs> 아니, 그럼 바르셀로나 여행 온 사람들에게 한마디 하라면 오지 마세요, 그럴 거예요?
예. 예. 바르셀로나는요, 정확하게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관광객을 위한 정말 좋은 도시예요.
음, 음.
그리고 소매치기들에게도 정말 좋은 도시예요.
아.
그것만은 확실해요.
그 얘기를 들어보니까 지금 강도의 날치기에 소매치기에 완전히 무법천지네요, 바르셀로나. 그렇게 치안이 안 좋은, 물론 이제 집시들이 많은 도시긴 하지만 그렇게 치안이 안 좋진 않았거든요. 근데 이제 최근에 굉장히 치안이 안 좋아진 것 같고 바르셀로나 여행하신 분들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사실 제 후배도 여행을 되게 많이 한 친구거든요. 그래서 이런저런 상황에 단련이 돼 있는데, 근데 이렇게 속수무책으로 당하는 걸 보니까 네, 저도 이렇게 언젠가는 나가서 털릴 수도 있으니까 방심은 금물, 항상 긴장해서 다녀야겠어요. 일단은 날치기나 소매치기를 당했으면 빨리 마음을 비우셔야 돼요. 날치기, 소매치기 당했다고 절대로 걔들을 쫓아가면 안 돼요. 잡겠다고 막 쫓아가잖아요. 근데 얘네들 날치기나 소매치기는 기본 2인 1조로 움직이거나 무리를 져서 움직여요. 그래서 소매치기 그러고 쫓아갔다가 괜히 으슥한 골목 같은 데 들어가면 그 일행들한테 폭행을 당하거나 아니면 더 많은 금품을 갈취당하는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썸네일에 보면 총든 강도가 이제 총을 겨누고 있잖아요. 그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상대가 총이나 칼을 가지고 있어요. 그냥 가진 거 다 주셔야 됩니다. 여러분, 목숨이 제일 중요해요. 괜히 버티지 마세요. 오토바이 날치기 같은 경우 이제 날치기가 가방을 채가잖아요. 안 주려고 버티지 마세요. 이렇게 가방 잡고 버티지 말고 날치기가 가방을 채가면 그냥 보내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 상태에서 버티다가 사고가 나는 경우가 있어요. 오토바이 날치기 같은 경우는 굉장히 위험하거든요. 안타깝긴 한데 우리가 몸을 안 다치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날치기나 소매치기를 당하면 아, 이 물건 나랑 더 이상 인연이 없구나, 몸이 안 다친 게 다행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빨리 마음을 비우는 게 차라리 낫습니다. 일단은 그래서 날치기, 소매치기를 안 당하려면 예방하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지난 시간에 일단은 가장 주의해야 되는 게 시선을 끄는 사람들, 이상한 사람이 와서 말을 걸거나 너 가방에 뭐 묻었다고 하거나, 아까 그 친구 같은 경우에도 웬 아픈 사람이 와서 도와달라는 쪽지 같은 거 들고 왔다 그랬잖아요. 그런 식으로 모르는 사람이 다가오거나 말을 걸면 무조건 핸드폰이나 가방부터 챙기셔야 됩니다. 또 우린 또 해외 나가면 또 우리는 모두 민간 외교관 그러면서 친절하게 행동하려고 하잖아요. 그러지 않으셔도 됩니다. 내 물건 잘 지켜서 경찰서에 안 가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이미 민간 외교관인 거예요. 근데 최근에는 얘네들이 수법이 더 독해져요. 얼마 전에 스페인에서도 얼굴에 침 뱉고 이거 뭐야 하는 동안에 핸드폰 낚아채서 도망갔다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아까 그 친구랑 통화하는 중에도 이제 나온 얘기가 허벅지를 이제 다리로 가격하고 핸드폰 떨어뜨린 순간에 핸드폰 주워서 이제 도망갔다고 하고, 그런 식으로 이제 사람에게 해를 입히는 직접적인 공격도 많아지니까 더욱 주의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일단은 예방하는 법이 중요한데, 사실 아까 그 친구 말로는 이런 것들을 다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속수무책으로 털렸다고 해요. 그래서 알아도 털리지만 그래도 모르고 있는 것보단 낫잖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도로 쪽으로 안 걷고 도로 안쪽으로 걷거든요. 왜냐하면 도로 쪽으로 걷다 보면 이제 날치기가 오면서 이제 제 가방을 채갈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길을 걸을 때는 도로 안쪽으로 걷는 편이고요. 신호를 기다릴 때도 마찬가지예요. 예전에 이란 여행할 때였는데 신호등 이제 도로 건너려고 신호 기다리고 있는데 횡단보도 앞에서 신호를 기다리고 있는데 저기서 이제 오토바이 탄 청년 두 명이서 저한테 팔을 뻗으면서 이렇게 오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놀라서 이제 뒤로 빠졌는데, 만약에 그때 걔네들이 내 가방을 낚아채거나 내 몸을 낚아챘으면 사고가 나거나 날치기를 당할 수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그 이후로는 이제 횡단보도에서 기다릴 때도 반드시 이제 좀 안쪽으로 들어가서 도로 쪽에 붙어 있지 않고 안쪽으로 들어가서 기다리고 있거든요. 그리고 일단 가방 맬 때도 일단 이건 다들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거죠. 가방을 옆으로 안 매고 어떻게? 크로스로 매는 거. 이거는 기본이고, 그리고 사람이 많은 데를 다닐 때는 가방이 이렇게 옆에 가 있는 게 아니라 가방을 앞으로 해서, 저 같은 경우에는 가방 이렇게 잡고 다니거든요, 여기를. 그래서 가방을 항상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곳에 두는 게 중요하고, 백팩을 맸을 경우에도 사람이 많은 곳을 지나간다 그럴 때는 백팩을 등 뒤에 있는 백팩 앞으로 돌려서 매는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테이블에 앉을 때도 가방은 어떻게? 무릎에 얹고 있거나 그래야지 절대 옆에 두거나 아니면 이제 의자에 걸어서는 안 되고요. 만약에 가방을 이제 옆에 의자에 둬야 된다 그런 경우에 저 같은 경우에는 스트랩을 이렇게 한번 꼽니다. 그래서 스트랩을 이제 손목에 꼬아가지고 이렇게 옆에 두는 편이에요. 그래서 제 손이랑 스트랩은 항상 연결이 되어 있게. 그리고 또 하나 이제 날치기 주요 타겟이 핸드폰인데, 핸드폰은 이제 특히 고가다 보니까 얘네들이 잘 훔쳐가요. 또 우리가 항상 수시로 손에 쥐고 있고 그러니까. 그래서 특히 테이블에 이제 핸드폰 보통 식당 가서 얹어 놓잖아요. 그러면 이제 아까 그 친구처럼 도와달라 쪽지 들고 와가지고 쪽지를 내밀고, 그리고 그 밑에서 핸드폰을 채가는 그런 수법이거든요. 그래서 핸드폰 같은 경우는 언제나 몸 가까이 두고, 저 같은 경우에는 핸드폰 스마트링 고리를 활용을 해요. 제 손은 항상 이렇게 스마트폰 고리에 끼워져 있어요. 그래서 항상 이제 핸드폰을 놓치지 않게 그렇게 하고 있고, 밖에서 이제 핸드폰 확인할 때도 이렇게 꼭 끼우고 이제 확인해서 쉽게 이제 낚아채지 못하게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지하철 타고 내릴 때도 조심하셔야 돼요. 특히 파리나 이런 데서 지하철 문 쪽에 서 있지 마세요. 왜냐면 얘네들이 지하철에서 내릴 때 핸드폰 낚아채고 휙 내려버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가능하면 지하철에서 핸드폰 꺼내고 있지 말고, 그리고 문 쪽에 서는 일은 없도록 해야 됩니다. 또 하나 이제 사고가 많이 나는 게 ATM 주변입니다. ATM 사용하는 거 보고 있다가 이렇게 매의 눈으로 지켜보고 있다가 ATM 이제 돈 뽑고 나면 이제 낚아채는 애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ATM을 쓸 때는 반드시 건물 안에 있는 ATM을 써야 돼요. 호텔이나 뭐 상가나 은행 안에 있는 그런 건물 안에 있는 ATM을 쓰셔야 되고요. 절대 뭐 골목에 있는 ATM 그런 거 쓰시면 안 돼요. 네, 지금까지 바르셀로나에서 핸드폰을 털린 친구의 생생한 경험담과 지금 현재 바르셀로나 치안 상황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사실 바르셀로나뿐 아니라 유럽 전역이 지금 치안 상황이 안 좋다고들 합니다. 그러니까 유럽을 여행하신 분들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라고요. 저도 사실 40여 개국을 여행하면서 한 번도 날치기 소매치기를 당한 적이 없다고 자부해 왔는데, 아까 그 친구 얘기 들으면서 굉장히 반성을 했어요. 아무리 그 방법 알고 있어도 당하는 건 정말 한순간인 거예요. 너도 당할 수 있고 나도 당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다음에 여행을 할 땐 좀 더 긴장해서 여행을 하도록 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들 안전여행 하시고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여러분 안녕.